사랑합니다, 고객님.
금융회사에서 걸려오는 원치 않는 마케팅 전화와 문자. 이제 연락중지 청구권 두낫콜로 한 번에 해결하세요. 금융회사 이백여 곳의 스팸 문자와 전화를 쉽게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. 포털 사이트에서 금융 두낫콜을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두낫콜 등록 철회를 클릭. 휴대폰 본인 인증 후 연락중지를 원하는 금융회사를 모두 선택하신 후 연락중지 청구하시면 됩니다. 금융회사에 제공 동의한 자신의 정보가 부적절하게 활용되지 않을까 불안하셨다면 개인신용정보 이용 제공 사실 조회 서비스를 활용하세요. 최근 삼 년간 자신의 개인신용정보 이용 제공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영업점 방문으로도 가능하고 각 금융회사 홈페이지에 마련된 메뉴를 통해 휴대폰 본인 인증만 거치면 가능합니다. 이미 정보 제공에 동의한 경우라도 금융회사 홈페이지에서 동의를 철회하실 수 있으니 알아두세요. 개인신용정보의 상업적 활용이 일상이 된 시대, 금융소비자에겐 개인신용정보를 지킬 권리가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금융감독원 금융포털 파인에서 확인하세요.